국내 최초 명품 시계 직거래 플랫폼 한국시계거래소 하이시간과 함께하는 하이뉴스 이십칠 회 시작하겠습니다. 시계의 계절 여름이 다가왔습니다. 한국시계거래소 하이시간에서 여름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만 해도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받을 수 있는데요. 팔월 팔일 월요일부터 팔월 이십칠일 토요일까지 시계 브랜드와 상관없이 십오 초 길이 시계와 함께하는 여름 영상을 찍어서 자신의 에스엔에스나 하이시간 네이버 카페에 올린 이후에 하이시간 네이버 카페 이벤트 참여 게시판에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 순금과 치킨, 아이스크림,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까지 내 시계와 추억을 만들고 선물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입니다. 국내 resell 플랫폼 네이버 크림과 무신사 솔드아웃, 트랜비 바로 판매가 연이어 거래 수수료 인상에 나섭니다. 그동안은 수수료와 배송비, 검수비를 받지 않는 이른바 삼무 정책으로 이용자들을 모았는데요. 출혈 경쟁이 심해지면서 영업 손실 규모가 커지고 수익성 개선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관련 업계에 따르면 트렌비는 십일일부터 수수료를 부과합니다. 판매가 기준 삼십만 원 이하는 이만 원, 삼십만 원 초과 삼백만 원 이하는 십일 점 구 퍼센트, 삼백만 원 초과 오백만 원 이하는 구 점 구 퍼센트, 오백만 원을 초과하면 칠 점 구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만약 천만 원의 명품 시계를 거래한다면 칠십구만 원의 수수료를 내는 겁니다. 트랜비 관계자는 수수료를 부과하는 대신 고객들의 편리한 이용 경험을 위해서 노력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이버 크림은 작년 유월 구매 수수료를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인상한 데 이어 이번 달부터는 판매자에게도 일 퍼센트의 수수료를 부과합니다. 또 크림은 구매자에게 배송비 삼천 원을 받고 있는데요. 무신사 솔드아웃도 무료 배송 서비스를 종료하고 지난달부터 구매자에게 배송비 이천 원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솔드아웃도 연내에 수수료 영원 정책을 종료하고 유료화에 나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무신사는 현재로는 수수료 도입 검토를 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리셀 업계는 상품당 십에서 십팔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아 이익을 낼 수 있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resell 플랫폼 시장은 거래가 체결되면 체결될수록 수익성이 악화되는 구조고 덩치를 키우기 위한 사업자 간 경쟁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할인 정책을 종료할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십일 일부터 수수료를 부과하는 트랜비. 지난달 이십구 일 국내 매출액 일 위라고 허위 과장 광고를 한 사실이 드러나서 공정거래위원회의 경고 처분을 받았습니다. 서울지방공정거래사무소장은 트렌비의 표시, 광고법 위반 행위에 대해 심사관 전결 경고 처분을 내렸는데요. 심사관 전결 경고는 법 위반 행위가 경미하거나 사업자가 법 위반 행위를 자진 시정한 경우 등에 해당할 때 위원회 심의 없이 경고 처분을 내리는 겁니다. 트렌비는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자사 매출액이 명품 플랫폼 중 가장 많았다고 주장했지만 자사 매출은 내부 보고서 수치를 인용하는 등 경쟁업체와 다른 기준을 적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외 매출을 포함한 객관적인 자료를 비교하더라도 매출액이 일 위라는 트렌비의 광고 내용은 사실이 아니었다는 것이 공정위의 판단인데요. 공정위는 트렌비와 머스트잇, 발란 등의 명품 플랫폼이 소비자 청약 철회권을 제대로 보장하는지, 플랫폼의 당사자가 아닌 중개자라는 점을 적법하게 고지했는지, 리뷰 관리 시스템에 문제는 없는지 전자상거래법 위반 혐의를 조사 중입니다. 제니스와 호딩키가 두 번째로 팀을 이뤄 크로노마스터 오리지널 한정판 버전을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오리지널 에이 삼팔육을 연상시키는 클래식한 케이스 모양의 제니스의 차세대 엘 프리메로 오토매틱 칼리버 삼천육백 무브먼트, 케이스는 폭 삼십팔 밀리미터에 두께 십이 점 육 밀리미터입니다. 주목을 받은 것은 연어를 연상하게 하는 판 색상입니다. 빨간색보다는 의도적으로 주황색에 가까운 다이얼을 제공했고 빈티지에서 영감을 얻어서 무광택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 제니스와 호딩키의 콜라보 시계에 대해서 어떤 반응이 있었을까요? 다이얼 색상이 취향 저격이다. 색상을 정말 잘 뽑은 것 같다. 제니스는 bracelet만 잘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다이얼 색상이 독특해서 좋다. 국내에도 들어올지 궁금하다. non-date를 생각했는데 와 같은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제니스 크로노마스터 오리지널 리미티드 에디션 for 호딩키는 호딩키 샵과 제니스의 온라인 부티크를 통해서 구입할 수 있고 삼백 개 한정, 가격은 구천오백 달러, 한화로 약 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축구 선수에게 롤렉스 시계를 선물로 받으면 기분이 어떨까요? 이 뉴캐슬 유나이티드 공격수 알랑 생 막시맹이 팬에게 롤렉스 시계를 선물했습니다. 지난 육 일 뉴캐슬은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일 라운드에서 노팅엄 포레스트에 이 대 영으로 승리하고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는데요. 팀의 핵심 공격수인 생 막시맹은 자신의 이름과 등번호가 적힌 프랑스 국기를 든 팬에게 롤렉스 시계를 선물했습니다.
선물을 받은 팬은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나는 아직 충격을 받고 있다. 그에게 고마울 뿐이다 라고 소감을 밝혔는데요. 막시맹의 시계 선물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 십이월에도 이천만 파운드, 약 삼백십오만 원 상당의 시계를 팬에게 선물했었습니다. 실제 거래 결과를 바탕으로 현재 시계 시세를 전합니다. 팔월 둘째 주 위클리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하이시간 홈페이지 시세 조회 서비스와 함께하겠습니다. 주요 모델들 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오메가 스피드마스터 스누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stamping이고요. 공식 판매 금액은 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가장 최근에는 공식 판매가보다 백이십육 퍼센트 오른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 스피드마스터는 오십 주년 기념 한정판 모델입니다. 비행 발사와 또 우주 여행의 이미지를 친화력 있게 표현을 했고요. 스누피 캐릭터를 볼 수 있습니다. 한정판 모델인 만큼 앞으로도 이 지금의 가격을 유지하거나 조금 더 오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롤렉스 지엠티 마스터 일이육칠일일 씨에이치엔알 루트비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stamping이고요. 백화점 공식 판매 금액은 천구백사십구만 원입니다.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오십구 퍼센트 오른 삼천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롤렉스 루트비어는 매니아층이 두터운 모델입니다. 그래서 인기가 정말 많죠. 하이시간 각 직영점에서도 고객들의 꾸준한 문의와 또 관심을 받고 있어서 시세는 어느 정도 유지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롤렉스 지엠티 마스터 투 일이육칠일공 비엘알오 펩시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stamping이고요. 공식 판매 금액은 천삼백사십사만 원입니다. 가장 최근에는 공식 판매가보다 백칠 퍼센트 오른 이천칠백팔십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 펩시 모델은 예전부터 인기가 정말 많았죠. 특히 oyster bracelet으로 묵직함이 더해진 아주 매력적인 시계입니다. 올해 중반에 들어서는 가격이 떨어졌는데요. 많은 가격 하락이 있었던 만큼 한동안은 어느 정도 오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롤렉스 서브마리너 일이육육일삼 엘비 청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stamping이고요. 공식 판매 금액은 천팔백팔십일만 원입니다. 가장 최근에는 공식 판매가보다 이십구 퍼센트 오른 이천사백삼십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서브마리너 청콤은 여름이 되면 특히 더 가격 경쟁력이 생기는데요. 올해는 시세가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요건들이 많았기 때문에 하락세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은 현재 가격을 계속해서 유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롤렉스 스카이드웰러 삼이육구삼팔 검판 금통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stamping이고요. 백화점 공식 판매 금액은 오천구백팔십만 원입니다. 가장 최근에는 판매가보다 십칠 퍼센트 오른 칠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이 스카이드웰러는 롤렉스의 클래식 라인 중에서도 가장 기능이 많은 시계입니다. 올해는 공식 판매 가격이 오르면서 중고시장에서의 가격도 따라 올랐는데요. 앞으로는 지금의 시세를 유지하거나 조금 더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외에 다른 모델들의 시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국시계거래소 하이시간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되고요. 일육사사에 오칠오일 번 열려 있습니다. 네, 하이뉴스 이십칠 회는 여기까지입니다. 오프닝에서 전해드린 것처럼 이번 주 월요일부터 참여만 해도 백 퍼센트 당첨이 되는 하이시간 서머 페스티벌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뜨거운 여름, 내 시계와 함께 추억을 남기고 푸짐한 상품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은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시간TV 시아입니다. 저희 하이시간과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알람 버튼도 눌러주세요. 뿅뿅!